이는 AB의 중점이에요. 4, 14, 10 나와 있고 구해야 되는 것은 AP 길이입니다. 일단 중점에서 평행선을 긋게 되면 4의 절반, 1대 2니까 여기 길이는 2가 되죠. 그리고 보고 평행선이니까 요렇게 어슷한 리본 보이나요? 이 리본이 닮음이에요. 2, 10이니까 닮은 비는 간단한 정수비로 1대 5가 되겠네요. 자, 1대 5면 이쪽도 1대 5가 되죠. 근데 아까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중점에서 평행선을 그었기 때문에 AF하고 FD 길이도 똑같이 중점이 됩니다. 여기가 1, 5 합쳐서 6이니까 여기도 6이라고 비율을 표현할 수 있죠. 다시 보면 이 리본 모양이 닮음 2대 10은 1대 5니까 여기도 1대 5. 중점 연결정리에서 F까지 1, 5 더한 6이라면 위에 AF도 6. 그러면 AP는 1 더하기 6인 7. 아래쪽에 PD는 5. 전체 14는 7 더하기 5인 12. 그 중에 내가 구해야 되는 AP는 7. 12분의 7을 곱해서 6분의 49.